이 문제는 그림을 그리라는 문제는 아니야, 실제로는. 물론 그림은 되겠지만. 근데 고를 때 과정이 좀 축소돼서 막 헷갈릴 수 있거든? 두 원의 위치관계에 대해서 도움 좀 있나?
두 원.
응. 원 두 개 위치관계. 없나? 자, 그래볼게. 그럼 다섯 가지. 두 원 위치관계. 1번과 5번이 만나지 않는다. 3번은 두 점에서 만난다. 2번, 4번이 한 점에서 만나는 거지. 이걸 외접한다. 이걸 내접한다. 그러면 도형을 그리면 되는데 그게 무슨 의미냐? 반지름이 있겠지? 반지름이 있겠지? 그럼 또 뭐가 있을까? 중심까지 거리가 있겠죠? 그다음 중심 모양이 또 중심까지 거리가. 내가 궁금한 거 솔직히 말해서 이때 와서 부연성일 것 같지 않니? 이건 어떤 상황이야? 중심까지 거리가 뭐다?
반지름.
반지름. 얘는 중심까지 거리가 뭐다? 반지름의 차원. 이상. 다음이다. 중심까지 거리 얼마다? 3. 얘 더한 게 3이다. 두 개 뺀 게 3이다. 그죠? 이렇게.